오늘의 말씀은 욥기 3장 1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11절까지만 읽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산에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뱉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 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여러분, 지난 본문에서 사단은 하나님께 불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욥을 바라보면서 욥의 믿음이 하나님이 주신 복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욥이 그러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시험을 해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1장과 2장 말씀을 보면 여러분, 욥이 고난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의 재물이 사라지고 심지어 자녀들도 죽고 또 자신에게 질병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이 욥은 사단이 말하는 그러한 조건들이 다 사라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장에 와서는 지금까지 욥과 다른 모습을 욥이 보여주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또 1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욥의 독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욥이 어떠한 말을 혼자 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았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11절을 보면 차라리 엄마 뱃속에서 죽어서 태어났어야 했는데 아니면 어머니가 해산할 때 숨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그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요, 굉장히 암울합니다. 침울한 거예요. 여러분, 분명 1장과 2장에서는 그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 믿음을 통해 그 고난의 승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3장에 와서는 그가 갑자기 무너져 내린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이러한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절대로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욥은 믿음을 저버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욥은 자포자기의 상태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분명 욥은 아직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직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어요. 그러나 오늘 욥이 이렇게 무너져 내린 것은 여러분, 지금 그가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자녀가 죽고 자신의 모든 물질이 다 사라지고 자신의 지금 심한 질병이 걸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일을 당하고 여러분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그러한 일을 당하고 슬퍼하고 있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사이코패스일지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이 욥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스러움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거죠. 슬픈 건 슬프다 하고 힘든 건 힘들다라는 말을 지금 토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요, 하나님을 지금 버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그는 하나님 앞에 지금 자신의 감정을 토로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감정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요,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윗도요, 그의 삶 가운데 수많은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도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신의 힘듦을 표현하기도 했죠. 심지어 하나님 앞에 따지는 모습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또 귀하게 받으셨다라는 거죠. 그의 감정이 드러나고 그가 하나님께 따지듯이 기도했지만 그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귀하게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지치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싶은 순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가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따지십시오. 힘들 때 힘들다고 하나님께 내 감정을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내가 죽겠다고, 하나님은 뭐 하시냐고 지금 따지십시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 아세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기뻐 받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문제를 통해 우리를 이끄시고 역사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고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든 어떠한 감정이든 하나님께 토로하는 사람입니다. 내 감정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으로 믿는 자는요, 기쁠 때나 슬플 때, 또 화날 때 하나님께 언제든 나아가 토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어떤 감정이든 그렇게 하나님께 토로하면 나의 감정은 다 사라지고 결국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내가 지금 분노했을지라도, 나의 마음이 좋지 않을지라도, 아무리 내가 지금 고난을 통해 지금 하나님을 원망할지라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 토로하십시오. 힘들다면 찾으세요, 그분을. 내 어려움을 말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시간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섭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 시간 어떠한 감정이든 하나님께 토로하는 기도를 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감정이 들지라도, 내가 너무나 힘들지라도, 하나님 앞에 따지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진정으로 따지고 하나님 앞에 내 감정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셔서 나의 모든 감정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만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입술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